우리 서대문 주민들은 행복하다고 하십니다. 아마도 안산자락길 때문인 것 같습니다. 당초에 이 안산자락길은 휠체어를 탄 장애인이 숲을 즐길 수 있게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조성된 길입니다. 전국 최초의 무장애이면서도 순환형의 안산자락길, 우리 서대문 구민이 다 좋아하시고 이제는 전국적으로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이러한 명소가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이 안산자락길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힐링하고 행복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